5인분이야.
음,
그래서 동영상 찍는 거니?
음.
이렇게 5개로 나눠놔. 근데 여기에 깨하고 참기름하고 식초하고, 아니 그거 뿌리는 거는 못 찍었잖아.
상관없어요.
아니, 적당히 넣었으니까.
저기 식초를 좀 넉넉히 넣어서 새큼하게 비비고 난 다음에 새큼하게 다시 찍을까?
아니요, 그냥 해요.
됐어.
그래갖고 깨를 뿌리는 이유는 이렇게 섞다 보면 깨가 이렇게 위아래로 섞어지니까 이게 골고루 섞어진 거를 알 수가 있어. 이렇게 섞어 놓으면.
식초는 얼마나 넣어야 돼요?
식초는 좀 넉넉히,
적당량.
적당량이면 한 두세 스푼 넣으면 되는데 그거는 밥의 양에 따라 다르니까 이렇게 해갖고 이거 먹어봐서
밥 양을 어느 정도 해야 돼요?
약간 시큼한.
이렇게 먹어봐서 약간 새큼할 때, 약간 새큼할 때까지 참기름도 한 숟갈 정도 넣고 소금은 아주 조금 요 손에 조금 묻어있는 정도로 넣고, 왜냐면 내가 이제 닭강 대신에 오늘은 김치를 쓰는데 김치가 짜서 내가 여기에 소금을 별로 안 넣었어.
음, 알았어. 네. 음, 음,
그리고 자 이제 5인분이니까 5인분으로 이렇게 나누고, 여기 계란, 그 다음에 당근, 그 다음에 소세지. 근데 내가 오늘 급하게 만드니까 초록색 시금치가 없어서 고추를, 조림 고추가 마침 집에 있어서 조림 고추를 소금에 약간 해가지고 볶았어.
음.
그리고 여기 지금 여기 그 기존에 쓰던 남은 거 여기 이게 뭐라고 해요?
게맛살?
이거 맛살 넣고 오늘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거야.
맛살, 예. 음,
이제 방법이 없어. 있는 대로 하는 거야. 내가 지금 급하게 뭘 해야 돼서. 그리고 이렇게 유부초밥 이렇게 만들었어. 그래갖고 이렇게 두 가지를 먹으면 충분할 것 같아. 자, 이게 내가 5분의 1로 해놓은 거를 여기다 놓고, 내가 여기 조금 구멍이 났어. 그래서 여기 뜯어가지고 이렇게 여기 구멍 났잖아.
음,
이거 뜯어서 이렇게 놓고 밥을 이렇게 놓으면 되거든.
음,
그래갖고 3분의, 그러니까 5분의 4를 넣어, 밥을. 근데 가장자리 여기를 일정하게 두께로 해. 그러니까 요 가장자리는 이렇게 쌀 때 쑥쑥 빠져나가니까 꼭 여기를 꼭 채워야 돼, 우선.
음.
그러니까 가장자리가 매우 중요해. 그래서 이렇게 다 밑에까지 골고루 바닥에 놓고 여기 5분의 4 정도 이렇게 다 놓으면 대체적으로 돼. 난 지금
자, 땡겨야지, 이것도.
나는 이게 많이 하기 위해서 이렇게 넓게 했지만, 그렇지 않고 조금 해도 되는 사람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고 조금만 말아도 돼. 근데 난 많이 하고 싶어서 이렇게 넓게 했어.
음,
그러니까 그건 두 가지로 할 수 있지.
자, 5분의 4 정도 이렇게 하고 발 밑에다가 대고, 그리고 이제 맨 처음에 계란. 근데 난 이거 계란이 이게 5인분인데 좀 많이 했어. 그래갖고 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난 계란을 좀 많이 넣고 싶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남으니까 두 개씩 할 거야. 자, 두 개씩 할 거야. 많이 먹으면 맛있어. 자, 치즈를 넣고,
당신 김밥인데 가지 말려고.
이렇게 넣고, 원칙적으로는 김치를 넣을 경우에는 단무지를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 난 단무지 대신에 이거 김치를 할 거야.
아니지, 넣지 마.
그래서 김치를 어떻게 했냐면 이거 달달달달 그냥 볶아. 꼭 짜가지고 달달달 볶아서 아무것도 안 넣어. 아무것도 안 하고 김치만 볶아서 해. 왜냐면 난 단 거 싫으니까 설탕 안 넣어. 그래서 이렇게 김치를 넣는 거지. 그러니까 좀 맛이 좀 특이한데 맛있겠죠?
맛있겠네.
김치를 넣어서 맛이 좀 특이할 것 같아.
개운하지.
이렇게 두께를 거의 일정하게 하면 하는데,
이걸 왜 이렇게 놓고 해? 이걸 어떻게 말라고?
아, 그러네. 요거 좀 살짝 돌려줘. 응, 나 실패했어. 이렇게 해야 돼. 맞네. 그 다음 당근도 넣고.
당근 안 넣어도 돼.
당근 넣어야 돼.
당연 넣어도 돼요.
당근이 맛을 좌우해.
김치가 들어가.
<coughs> 사실 내가 요 사이에 <coughs> 소세지 넣는 걸 잊어버려서 당근을 이렇게 넣고, 고추 초록색이 없어서 고추로 했어.
고추도 넣으려고.
오늘 좀 특이하게 하네.
괜찮아.
<coughs> 맛살 넣고.
어우, 살이 저렇게 많아서 저거 될려나 말아질려나 모르겠다 저거.
매워서 그런가요?
그러게 말이야.
말아줘요.
살이 충분해. 꼭꼭 눌러가지고 잘못하면 터진다.
요번에는 저기 그 닭강이 아니라서 조금 문제가 있어.
잠깐만, 여기. 꼭 여기서 돌려. 여기서 꼭 돌려가지고 끝에. 여기 꽉 눌러줘요.
아휴.
이제 끝에다 이렇게 물을 묻혀야 돼.
됐어. 아니야, 못했대.
여기가 안 됐어. 이렇게 살짝 빼서 이렇게 돌려. 맞아. 이렇게 하고 쟁반 여기 있는데 이렇게 꾹 누르고 여기가 빠져나오거든.
쟁반 가지고.
그래서 여기를 손으로 이렇게 넣어야 돼. 이렇게. 여기가 맞아야 되거든. 자, 한번 해보지 뭐. 이렇게 다시 돌돌돌돌 말아서 모양이 좀 찌그러진 것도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꼭꼭 넣고.
놓을 때 이거 뒤집혀서 밑에 또 이 붙인 쪽이 밑에
어디가 붙여? 붙인 데가?
겹쳐진 부위 요거 아니야, 이거.
여기 겹쳐졌다. 여기 겹쳐진 데가 이렇게 밑으로 가게 이렇게 놓는 거야.
겹쳐진 부위가 밑으로 가.
그치? 그리고 그 다음에 다 여러 개 되면 참기름을 이렇게 발라서, 이건 샘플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다 한 다음에, 이건 샘플이니까 아예 썰어줘?
안에 쓰는 거야,
아니, 됐어요.
아,
지금.
예, 이렇게만 된대.
비디오인데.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해갖고, 그래갖고 썰어.
됐어요. 예.
그럼 온다.
선생님 다 알지.